자, 백십칠 페이지입니다. 단어부터 clearly, clearly 분명히, pay attention to 숙어입니다. 주의를 기울이다. 즉 집중하다 이 말이죠. 주의를 기울이다, 집중하다. Pay attention to language 언어죠. Tones, tones of voice 소리의 톤, 우리 목소리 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고저 이런 거죠. Recent, recent 최근의, 최근의 형용사입니다. Researcher er 붙었습니다. 그래서 research가 연구하다. 그럼 researcher 연구원, train 훈련시키다, pet, pet은 애완견, 애완동물을 얘기하죠. 그럼 pet dog 하면 애완견. Lie 알죠? Lie, L I E, lie, lay, lain. 야는 눕다죠. 자동사입니다. 눕다. 또는 lie 거짓말하다. 야는 규칙 변화. Lie, lied, lied. 거짓말하다. Inside 안. Brain scanner. Brain은 뇌죠. 스캐너는 스캔이고요. 자, 요 눕다와 거짓말하다를 <clears throat> ing를 붙이면 lying입니다. 둘 다 lying. Calm, 고요한. Calm은 고요한 형용사예요. 형용사. 고요한, 조용한. 그래서 어, 형용사에 ly 붙어야지 부사가 되죠. Calmly, 조용히, 고요히. Meaningful, 의미 있는, 의미로 가득 찬. 그래서 meaningful은 의미 있는. Neutral, 중립의, neutral, 중립의. Meaningless, less 붙으면 less는 무입니다. 무, 무, 없단 얘기지. 그래서 의미 없는. Process, P R O C E S S. 어, 처리하다죠. 수행하다, 처리하다. 어떤 어떤 과정을 처리하는 게 process죠. Hemisphere, 반구라고 되어 있죠. 반구란 말은 구, 구가 구 있죠. 공 같은 거. 그거를 sphere라고 합니다. Sphere, 구. 어, 구. 근데 hemi 붙어서 반, 반. 그래서 반구죠. 반구. Regardless of, 뭐뭐와 상관없이. Regardless of, 뭐뭐와 상관없이. Recognize 또 나오네요. 인정하다, 인지하다. Individual, individual, 개인의, 개별의.
Not only 뿐만 아니라죠. Not only 뿐만 아니라 inform, inform A of B 그러면 A에게 B를 알리다 이 말입니다. Inform 알리다, 알게 해주다. 그래서 information이 뭘까요? Information. 그렇죠. 정보죠. 정보. 알려준 것. Inform의 명사형입니다. Information 정보. Inform A of B. Result는 결과죠. Result가 결과인데 복수라서 결과들. 음. 자, 여기서 vet은 그죠? 여기서 vet은 그 수의사, 동물병원, 수의사 또는 동물병원입니다. Gambler, gambler는 도박꾼이죠. Gamble이 도박하다니까 도박꾼. Ruin은 뭐니? 폐허, 실패, 망하는 거죠. 어, 파멸 이런 거죠. Situation, situation, 상황, <clears throat> 상황. 이거는 이제 그, 그 도박 이름입니다. Offer 주다, 제공하다. 주다, 제공하다. 자, odds 하면 가능성, 즉 확률을 얘기합니다. Odds. S까지 있어야 됩니다. Odds, 가능성 또는 확률. 그리고 favor가 호의, 선의 이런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카지노의 favor. 그럼 in one's favor 그러면 어, 요 사람, 요거의 우호적인 이런 뜻입니다. In one's favor, 우호적인. 우호적이란 말은 유리하다 이런 말이지. Law는 법이죠. 법. 법. Serious 심각한, 진지한 이런 거고요. Effect 뭐 효과 또는 결과, 영향 이런 거죠. Bet은 bet, bet, 베팅하다, 즉 도박에 도박할 때 내기를 걸다 이런 뜻입니다. 내기를 걸다, 돈을 걸다 이런 거죠. In an attempt 뭐뭐의 시도로, attempt가 시도, attempt 시도. <clears throat> Luck은 행운이고요. Responsible 책임감 있는.
Afford, 뭐뭐 할 여유가 있다. Afford, 뭐뭐 할 여유가 있다. 음, 오케이. 단어는 음, 아, 여기 선택지에도 어, 있네요. Profitable. Profit이 뭐예요? Profit. 이익이죠. 이익. 그래서 able 붙으면 할 수 있는 이런 의미거든. 그래서 이익이 날 수 있는, 어, profitable, 이익이 날 수 있는, 이익이 되는 이런 뜻이죠. 그리고 unpredictable, predict가 predict, predict, 예측하다, 예측하다, predict, 예측하다. 그러면 predictable 하니까 예측할 수 있는 되고요. Un 붙어서 unpredictable 그러면 예측할 수 없는 이런 말이고요. Outcome 밖으로 나오는 거니까 outcome은 결과입니다. 결과. Dogs clearly pay attention to human language. 개들은 분명히 주의를 기울입니다. 인간의 언어에. 하지만 do they? They는 개들이겠죠. 개들이 정말로 이해할까요? 동사가 먼저 나왔죠. 물음표, 의문문. 그들은 정말로 이해할까? Words, 단어를. 또는 only, 단지 tones of voice, 목소리의 톤을 기억할까? 막, 어, 뭐, 그, 목소리의 톤을 개들이 기억할까? 아니면 단어를 기억하는 걸까? In a recent study, 최근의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trained, 훈련시켰죠. Pet dog, 애완견들을 훈련시켰습니다. 뭐라고? To lie, 누워있죠. Still, 조용히, 고요히 누워있으라고 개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어디에 누워있어요? Inside of a brain 어, scanner. 뇌 스캐너의 안에. 자, 뇌 스캐너 안에서 조용히 고요히 누워있으라 라고 훈련을 시켰고요. 그리고 문장 제일 앞에 ing가 왔고 콤마 주어 동사 분사구문이죠. 그럼 개들이겠네. 개들이 고요히 안에서 고요히, 그렇지, 누워있으면서 누워있으면서 그들은 heard, 들었죠. Meaningful words, 의미 있는 말을 들었고요. 때때로 in a happy tone, 행복한 톤으로 들었고, 그리고 때때로 in a neutral neutral tone, 중립적인 톤으로도 언어도 heard, 들었단 말이죠. 분사구문 누워있으면서 되는 거죠.
They, 또 개들이겠네. 개들은 또한 들었습니다. Meaningless words, 의미가 없는 말, 단, 단어들도 들었습니다. While listening to the words, 그 단어의 listening, 그 단어를, 단어들을 들으면서 듣는 동안 개들은 processed, 처리했습니다. 의미 있는 ones들을. One 감 틀렸네, 그죠? 그럼 단어를 들으면서 의미 있는 단어들을 처리했는 거죠. 그러니까 ones 해야 되겠죠. In their brain's left hemisphere. 그들의 왼쪽 hemisphere, 왼쪽 hemisphere, 왼, 어, 좌반구, 왼쪽에 있는 어, 뇌, 뇌가 둥, 둥, 둥근 형태니까, 어, 개들의 뇌의 어, 좌반구에서 왼쪽 뇌에서, 뇌의 왼쪽 부분이겠죠. 그래서 의미 있는 단어들을 처리했다. 뭐와는 상관없이 regardless of tone, 톤과는 상관없이 단어들을 처리했단 말이죠. 어, 그럼 단어들을 알아듣는단 말이네. 이것은 의미합니다. 그들이 recognized individual words, 개별적인 words, 단어들을 인지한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그렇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죠. 왜? mean, 의미하다, 뭐를, 얘를 의미한다 말이죠. 그들이 개별 단어들을 인지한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리고 not only 뿐만 아니라, 톤뿐만 아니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의미하다의 목적이겠네. 그죠? 어, 톤뿐만 아니라 개별 단어들을 인지했다 라는 걸 의미해요. 자, 여기서 이게 어렵죠. 관계대명사 앞에 which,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전치사가 오는 거, 이런 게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 which를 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요까지 일단은 끊잖아, 그지? 끊어서 개별 단어, 어, 그들, 어, 톤, 톤뿐만 아니라 개별적인 단어들을 인지했다 라는 걸 의미하죠. 그런데 in the tone, in the tone, 그 톤에서 그들이 were said. 자, were said는 뭘까요? 자, 여기 볼까요? 내가 I, 어, I 감 이상하나? 김, 킴이 said, 말했다, the words, 그 단어들을 말했다. 능동태죠. 주어, 동사, 목적어. 야를 수동태로 볼까요? 수동태로 바꾸면 해야 돼요. 목적어가 명사가 되겠죠. The words. 그 단어들은 과거니까 be동사 플러스 pp. Were said. 그러죠. By Kim. 이래 되는 거죠.
그 단어들은 were said, 말되어졌다. 김씨에 의해서. 저 김씨가 말했다. 그 단어들을. 자, they, 그들이 were said, 말되어진 거죠. 그러면 they 여기서는 개들이 아니지. 개들이 말되어진 게 아니로 개들은 들은 거죠. 그 단어들, 그죠? 어. 어, brain scan 안에서 그 단어들이 were said, 말되어졌다. In the tone, 그 톤. 그 단어들이 말되어진 톤뿐만 아니라 개별 단어들도 인지했다. 이 말입니다. 자, 다시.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올 때 어려워요. 그럼 요 which를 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요 앞에까지 영어는 항상 앞에서부터 해석하라 그랬죠. 그들이 개별 단어들을 인지했고요. 톤뿐만 아니라 그리고 in the tone, 그 톤에서 단어들이 were said, 말되어졌다. 오케이? 그러면 다 they는 개들인데 얘는 words가 되겠죠. Informed of the result, 문장 제일 앞에 pp, 콤마 주어 동사 분사구문. 우리가 we inform A of B 그러면 우리 우리가 A에게 B를 알려주다. 그런데 피피는 이 주어와의 관계에서 수동이라 그랬지. 우리가 알려진 거죠. Informed of. 그러니까 누군가가 알려줬겠죠. 자, 수동태. 그러면 자, 어, 누군가가 임의의 주어가 inform, informed us of B. B는 the results of this study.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 연구의 결과를 알려주었다. 오케이? 그럼 여기 이제 접속사가 있는 거 아니야? 자, 요 접속사를 제외하고 요 수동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us가 we가 될 테고, 그죠? We were informed, 그죠? Of 하고 요 the results of this study가 그대로 내려오겠죠. 요 접속사가 있을 테고, 접속사. 그러면 접속사 생략, 주절의 주어와 같으니까 생략. 자, being informed 이래 되는 거죠. Being informed. 알려져서 of the results, 결과들 of this study, 이 연구의, 그지? 콤마 we 삐리리 이렇게. 근데 being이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informed of the results of this study, 이 연구의 결과가 informed, 알려져서 우리가 알았다는 얘기예요. 알려져서 알려지면, 알게 되면 아마도 우리는 should not use, 사용하지 않을 거다. Cheerful voice, 즐거운 목소리를, 즐거운 소리를 사용하지 않을 거다. 언제? When we tell our dogs they are going to the vet. 우리가 개들에게 말할 때, 뭐라고 말할 때? They, 개들이, 개들이 are going to the vet. 어, 동물병원, 수의사한테 동물병원에 갈 거라는 것을 말할 때 즐거운 목소리를 사용하지 않을 거다. 이 말은 왜냐하면 개들이 어, 너 수의사한테 가서 동물병원 가야 돼. 그래 주사 맞아야 돼. 이 말 뜻을 알아듣는다. 알아들으니까 cheerful voice 톤, 톤을 높은 톤, cheerful 톤을 쓸 필요가 없다. 그런 말이죠. 이 개들이 알아듣기 때문에. 그래서 이 내용, this study의 결과를 우리가 알게 되면 우리는 우리는 즐거운 목소리를 사용하지 않을 테다. 그래서 A에는 그죠? 그 안에 조용히 누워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calmly 해야 됩니다. 조용히, 부사절이니까요. 원전은 아까 얘기했고요. Gamblers ruin, 도박꾼의 ruin, 파멸. 도박꾼의 파멸은 is a situation. 비동사 다음 보어자리를 그랬죠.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는 보어입니다. Gamblers ruin은 상황이다. 어떤 상황? 도박꾼들이 face, 직면하는. 자, face가 얼굴이잖아요. 도박사들 얼굴 말 안 되죠. 그래서 face가 동사로 하면 마주보다, 얼굴로 바라보는 거죠. 도박사들이 직면하는 상황이다. 그럼 여기에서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뭐가 생략됐을까? 자, 생략될 수 있는 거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그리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요게 생략 가능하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가 얘가 이 문장에서 명사절이 아닙니다. 왜? 명사절이란 말은 명사의 역할을 해야 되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야 되는데 gamblers face in casino는 이 문장 전체에서 주어도 목적어도 보어도 아니에요. 자, face에 그렇죠. 목적어가 없죠. Gambler들이, 도박꾼들이 직면하다. 뭐를? 목적어가 없잖아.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 카지노 게임들은 such as 뭐와 같은 블랙잭이나 룰렛이나 그리고 슬롯 machine과 같은 카지노 게임들은 do not offer, 주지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winning, 승리의 찬스를, 가능성을. 자, 카지노 게임은 승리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안 된다 이 말인 거죠. In other words, 숙어죠. 다른 말로, 즉 <clears throat> 다시 말하면 즉, the odds, 가능성, 확률은, odds, 가능성, 확률은 이다. 카지노의 호의 안에 있다 하면 되겠네요. 가능성, 확률은 카지노의 호의 안에 있다. 즉, 카지노에게, 카지노의 편이다. 카지노에 유리하다. 이런 말이죠. The law of gamblers' ruin, 도박사들의 폐, 에, 파멸의 법칙은, 이 법칙은 말하죠. 뭐를? That, that이야? 그렇지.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says의 목적어겠죠. 뭐를 말하느냐? If the gambler plays these games long enough, gambler들이 플레이한다면, 이 게임을 long enough, 충분히 오랜 동안 게임을 한다면, 자, come on. 도박꾼들이 확률 오십 퍼센트가 안 되니까 충분히 계속해서 게임을 하면 왜 되겠어요? Odds will change. 가능성이, 확률이 변하나? 카지노가 항상 이기나? Gambler들이 more 더 돈이 되나? 이익이 될 수 있나? 더 많은 gambler들이 will join, 합류하나? Join은 join, 합류하다잖아요. 결과는 unpredictable, 예측할 수 없다. 아니죠. 왜냐면 요 위에 있잖아요. 확률은 카지노의 편이다. 카지노의 호의 안에 있다. 그러니까 카지노가 항상 이기겠죠. 계속하면. The effects of gamblers' ruin, gambler의 파멸의 결과는 can be serious, 심각할 수 있어요. A lot of money can be lost. 많은 돈이 can be lost. Lose, lost, lost. 잃다잖아요. 그럼 수동태. 많은 돈은 잃어지는 거죠. The gambler betting more and more in an attempt to change his or her luck. 자, 요도 분사구문이지. 왜냐, 주어 동사 나왔죠? 콤마 다음에 ing, 피피가 온 거죠. ing가 왔는데 the gambler는 왜 써놨어? 그렇지. 주절의 주어 a lot of money와 gambler가 다르니까, 주절의 주어와 다르니까, 주절의 주어와 다르면 접속사 없애고 어, 주절의 주어와 다른 주어는 모르습니다. 도박꾼들이 점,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점점 많은, more, 점점 많은, 어, 점점 많이 베팅을 한다면, gambler들이 점점 많이 베팅한다면 많은 돈이 can be lost, 어, 잃어질 수 있다. 왜만 점점 더 많이 베팅하냐면 시도로, 어떤 시도로? 그나 그녀, gambler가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고 그들의 luck, 행운을, 운을 바꾸려는 시도로 더 많은 돈을 베팅한다면 A lot of money가 can be lost 할 수 있다. Responsible gamblers, however, 하지만 책임감 있는 도박꾼들은 know this, 이것을 알아요. 그래서 단지 베팅합니다. 돈을 베팅해요. 어떤 돈? They can afford to lose. 그들이 afford, 뭐뭐 할 여유가 있다. 마찬가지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나왔는데 주어 동사 나왔고 또 이 주어 동사 또 왔는데 요게 접속사. 자, 그렇지. 요 문장이 they can afford to lose가 이 문장 속에서 이 문장 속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아니죠. 어, 그러니까 명사절 이끈 접속사가 안 될 테고 lose 잃다, lose 잃다, 뭐를 잃다? 목적어가 있어야 되죠. 목적어. 그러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They can afford to lose. 그들이 잃을 여유가 있을 수- 잃을 여유가 있는 돈을 베팅한다. 즉 잃어도 되는 돈만 only 베팅한다. If you go to a casino에 간다면, 만약 너가 카지노에 간다면 remember this, 이것을 기억해라. 그죠? 확률 오십 퍼센트가 안 돼. 그러니까 오랜 동안 계속하면 너는 백 퍼센트 잃게 되어 있다. 문장 제일 앞에 pp, 콤마 주어 동사 분사구문. 너가 faced, you와의 관계에서 수동인 거죠. 너가 마주하는 게 아니고 마주되면, 이러한 확률을 마주되면 너는 결코 win, 이기지 못할 거다. In the long run, 참 숙어네요. 결국엔. In the long run, 결국에는. 요 밑에도 했죠.